안녕하세요. 히어링허브 종로센터 최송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이랑 보청기 연결하는 방법을 문의하시곤 하는데요. 오늘은 오티콘 보청기와 스마트폰에 블루투스 연결을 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은 안드로이드 10 버전 이상이어야 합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을 확인하시는 방법은 설정 들어가 보시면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0 버전 이상임을 확인하고 나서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오티콘을 검색하게 됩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오티콘 컴패니언, 오티콘 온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오티콘 컴패니언 어플을 들어가 보시면 이제 설치하고 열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미리 설치를 해놔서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페어링하기를 눌러보시면 페어링하기 전 보청기와 모바일 장치의 배터리 전원이 충분한지 확인하십시오 라는 안내사항이 나오고요. 충전식 보청기의 경우 보청기를 다시 시작을 하는 방법은 충전기를 넣었다 꺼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바로 보청기를 껐다가 켜는 겁니다. 하단 버튼을 3초 동안 이렇게 눌러보시면 주황색 불빛이 나오면서 보청기가 꺼지고요. 다시 켜보시면 초록색 버튼이 나오면서 보청기가 켜집니다. 이 상태에서 다음 버튼을 누르면 보청기를 검색하는 중입니다 라고 나오면서 핸드폰이 보청기를 찾게 되는데요. 연결이 된다 하면은 귀하의 보청기가 맞습니까? 라는 안내 문구가 나오면서 이름, 모델명이 나오게 됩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탐지됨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럼 블루투스 연결 요청 나오면서 송기기를 등록할까요? 그러면 등록, 양쪽이 연결되게 됩니다. 이제 보청기가 모바일 장치에 연결됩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면 연결이 다 완료가 된 거고요. 처음부터 탭을 하나씩 살펴보자면 첫 번째 있는 버튼은 보청기 음소거하는 버튼입니다. 두 번째 있는 버튼은 보청기 볼륨을 왼쪽, 오른쪽 나눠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 왼쪽을 낮췄다 올렸다, 오른쪽을 낮췄다 올렸다 하면서 볼륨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버튼은 사운드 이퀄라이저라는 기능인데요.
여기 보시면 차 모양, 사람 말소리 모양, 새소리 모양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음, 중간음, 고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너무 저음 소리가 커 그러면 저음을 이렇게 줄이실 수가 있고, 너무 소리가 날카로워 하면은 새소리 모양을 좀 줄여주시면 쉽게 나의 상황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합니다. 기본값 복원, 이걸 눌러보시면 다시 0데시벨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번째 있는 기능은 스피치 부스터라는 기능인데요. 주변이 너무 시끄러운데 말소리를 잘 들어야 되거나 배경소음이 너무 크다 하실 때 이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끄는 방법도 똑같이 이 버튼으로 꺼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버튼은 스트리밍 이퀄라이저라는 기능인데요. 보청기랑 스마트폰이 연결되어 있고 음악 소리나 통화 소리를 들을 때 조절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음악 소리의 저음이 너무 크거나 저음이 너무 작거나 이걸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똑같이 중간 소리, 고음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기본값 복원을 누르면 다시 0데시벨로 돌아가게 됩니다. 두 번째 있는 탭에 보청기라고 나와 있는데요. 보청기 버튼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청기를 들어가 보시면 여기 이름, 보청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청기를 풀로 충전을 해놔서 왼쪽 오른쪽 100%, 100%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 보청기 찾기 기능은 보청기를 잃어버리셨을 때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 자체가 보청기 내부에 있는 GPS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핸드폰 내부에 있는 GPS를 이용하다 보니까 핸드폰이랑 보청기가 마지막으로 연결된 장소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는 방금까지 핸드폰 연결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까이 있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보청기 업데이트 기능은 보통은 센터에 방문하시면 보청기 업데이트가 있을 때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를 어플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최신 버전이어서 이미 업데이트 되었음 이렇게 나오니까 저는 확인을 그냥 누를게요. 왼쪽 오른쪽 남은 사용 시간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이랑 보청기가 연결이 불안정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새 보청기 페어링으로 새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새로운 장치에 페어링 하려면 현재 보청기의 페어링을 취소해야 합니다. 라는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요. 현재 보청기 페어링을 해제.
맨 첫 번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청기랑 스마트폰 연결 방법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티콘 보청기와 스마트폰 연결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추가로 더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